영인랩플러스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피씨 화면 우측 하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은 우측 상단에서 화질과 재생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토마토 속의 잔류농약 분석을 위한 전처리 방법인 QuEChERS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. QuEChERS는 다음과 같이 추출 단계와 정제 단계인 이 단계로 간단하게 실험이 가능합니다. 토마토의 잔류농약 QuEChERS 전처리를 실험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필요한 준비물들이 있습니다. 일 단계 추출 단계에서는 토마토를 분쇄하여 conical tube에 넣어 칭량합니다. 이때 필요시에는 내부 표준물질을 넣어줍니다. 아세토나이트릴을 분쇄된 토마토가 들어있는 conical tube에 넣고 일 분간 흔들어줍니다. 추출 키트를 넣고 잘 흔들어준 후 원심 분리기에 넣고 처리하여 층을 분리합니다. 추출 키트를 이용해 추출한 시료의 상층액을 취하여 정제 키트에 넣고 잘 흔들어줍니다. 그리고 원심 분리기를 이용하여 층 분리를 시킨 후 상층액만 취하여 vial로 옮깁니다.
지씨와 엘씨로 분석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